안녕, 감자들아. 나는 감자들의 반란 쫄병 자송이야. 평소에 너네들은 내 존재에 대해 고민해 본 적 있어? 자신이 스스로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고민하면서 오늘의 시를 같이 배워보자.
어, 감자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그 새로운 게스트를 모시고 시를 하게 돼서 약간 설레기도 하고, 아, 긴장이 되기도 하는데 한번 잘 해볼게요.
네.
자, 새로운 게스트를 위해서 박수 한번.
와.
어. 이게 나 오늘은 이제 그 유치환의 생명의 서라는 작품을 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왜 이 작품을 택했느냐 하면, 이게 뭐 고리타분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이 오월이라는 게, 오월은 원래 생명의 달이야. 오월은. 왜냐하면 이 음양오행설에서 오는 양인데 이때 굉장히 많은 그 생명이 솟아나는.
맞아요.
어,
가정의 달이고.
그럼 그래서 오월에 나는 이 시를 하고 싶었어.
아,
오월이 가기 전에.
음,
근데 이제 그 유치환이라는 분이 그러면 어떤 분이냐 이거야. 유치환, 생명의 서를 쓴 유치환이라는 분. 이 유치환이라는 분의 호가 굉장히 멋있어. 청마야.
음,
청마. 왜 이 청마, 청은 늘 푸르다.
음,
이분이 굉장히 긴 세월 동안 그 플라토닉 러브를 했는데, 이영주 시인하고 그 두 분의 사랑은 아주 유명한 사랑이야.
음,
그 둘이 좋아하는 러브레터도 어마어마하게 유명하고 책으로 만들어서 나오기도 하고.
음,
그러니까 늘 자기는 그 젊은 그 소년 시절의 그 마음을 끝까지 가져가고 싶었던 거야.
음,
이 말이라고 하는 건 생명력이고. 그래서 이분은 이제 이런 데 관심이 많았던 거야. 생명이 뭔가, 인생이 뭔가 이런 거에. 그 본질을 추구하는 거에. 지금 시간이 뭐 조금 있다면, 청마 유치환의 형이 희곡작가 유치진이야.
음, 음,
현대 희곡의 아버지라 불려서 우리 교과서를 도배했던, 지금도 나오지만 그 사람이 유명한 그 친일파의 대부야.
음, 음. 그 이 사람도 친일파요?
아, 이 사람은 형하고 다른 길을 걸었던 것 같아.
오,
한 집안에서 그렇게 다른 길을 갈 수 있었을까요?
어, 유치환은 그런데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
음,
아예.
아,
어, 그쪽에. 그러니까 이분은 그 아주 순수한 소년 같은 마음을 그, 그런 사람 있잖아요. 집안에서 형제가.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유치진은 막 권력을 추구하고 막 이런 걸 좋아했고, 느낌이.
아, 완전 다른 느낌이었.
그 유치진 그 싸가지 정말 싸가지 없어요. 그 유치진 얘기하면 밤새도록 해도 돼. 그 친일 행적을.
음,
그, 그 피를 그대로 이어받은 게 그 손자 유인촌이야. 그 유명한 탤런트.
음,
어우, my God.
전원일기에 나왔던.
음.
음, 완전 처음 들어요.
응, 누군지 모르.
너희들, 너희들은 모르지. 그 우리 시대는 다 알아.
<laughs>
자,
엄청 잘생긴 분이 계세요.
아, 잘생겼어요?
음.
원장님처럼.
아, 어. 근데 이분이 이제 그 생명의 본질에 대한 시를 썼는데, 제목도 아주 생명의 서.
음, 음,
이 서가 글서자야, 한자로. 글서자. 생명에 관한 글! 이렇게 쓴 거예요.
음.
근데 이분은 도대체 생명의 본질에 대해서 어떻게 썼는가를 한번 파헤쳐 보자고.
네,
나의 지식이 독한 해이를 구하지 못하고, 이게 뭐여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나의 지식이 주어지.
음,
네.
얘가 뭘 못했대? 구하지 못했대잖아.
네,
독한 해이가 중요한 게 아니야.
네.
구하지 못하고가 중요한 거야.
아,
그러니까 내 지식에는 뭐가 있다는 거야? 한계가 있다는 거야.
음,
내 지식에는.
한계, 한계,
지식의 한계.
어, 지식의 한계.
지식의 한계.
야, 사람이 아주 겸손한 사람이지. 이런 거 보면.
음,
내 또한, 나, 나 또한 삶의 애증을 다 짐지지 못하냐. 삶의 애증을 짐지지 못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감당하지 못했다는 거야.
음, 음,
이것도 한계야. 자신의 삶에서. 이 삶의 애증이란 말이 뭐냐면 좋았던 날, 싫었던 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야. 그게 자기는 너무너무 감당하기 힘들었다는 거야.
음.
늘 좋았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저 좋은 날이 지나고 나쁜 날이 오거나 그렇게 계속 반복되니까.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 병든 나무처럼 생명이 부대낄 때, 죽을 것만 같을 때, 자기가 병든 나무처럼 이게 시들시들해 갈 때,
음,
저 머나먼 아라비아 사막으로 나는 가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사람에게는 그 아라비아 사막이 힐링 공간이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는.
음,
그런데 여기를 나는 가자라고 말한 것은 시적 허용인데, 이 나는 가자가 나는이라는 말은 일 인칭인데 일 인칭 단수란 말이야?
음,
그럼 너가 나한테 가자 이 말은 안 되잖아.
음,
네.
그래서 시적 허용이야. 문법에 어긋난 표현이야.
음,
그런데 자신이 자신에게 청유형을 쓰게 되는 계기가 있어.
음,
막 고민하다가 아이씨 먹자, 아 자자 이러면 아무도 못 말리잖아.
맞아.
그러면 이거는 엄청난 의지가 되는 거야.
강한 의지.
음, 강한
강한 의지가.
음.
그래서 이분은 이제 아라비아 사막을 힐링 공간으로 선택을 한 거야. 거기는, 거기가 어디야?
사막.
사막은. 한 번 뜬 백일이 불사신같이 장렬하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백일이란 말이야.
음,
이 백일의 뜻을 어떻게 알아야 되냐면 선생님이 써주면 안 돼.
음, 음,
태양이라고. 한 번 뜬, 한 번 뜬 하면 뜬다는 게
음.
달과 별과 해 이거밖에 더 있어?
배도 있잖아, 배.
어?
배.
그렇지, 배, 그것도 그렇지. 근데 사막이니까.
아, 맞죠.
사막이니까. 비행기도. 그런데 뒤에 또 불사신같이 장렬하고 이게 있잖아. 이걸 보고 태양이라는 걸 아는 거지.
음, 음.
이렇게 맞춰가야지.
음, 음.
이거를. 그냥 무조건 모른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네요.
일체가. 이건 불교 용어야. 일체. 이 세상의 모든 것, 삼라만상.
아,
일체. 모래 속에 사멸한, 죽어 없어진 영겁의 허적에, 이것도 불교 용어야.
영겁인 거죠?
어. 그러니까 영원한 공간.
음,
영원한 공간. 그런 뜻이야. 영겁의 허적에 오직 알라의 신만이. 왜 알라의 신이 하필이면 알라의 신이었냐면 아라비아 사막이어서 연결이 된 거지.
음.
그 알라딘 얘기 알지?
음,
네.
알라딘과 요술 램프, 지니.
네. 음,
아라비아 사막.
그 얘기가 예언서래잖아.
음. 에? 예언서?
알라딘은 누구냐 하면 그 아랍 사람들.
음.
그러면 그 못 쓰는 램프는 뭐냐? 사막.
어?
못 쓰는 사막.
어,
그 램프 속에서 뭐가 나왔어?
진이.
시, 지니.
지니는 뭐 갖다 줘요?
요정.
원하는 모든 걸 갖다 주지.
네.
신.
원하는 모든 걸 갖다 주잖아.
맞아요.
네네네.
아,
사막 속에서 원하는 모든 것을 갖다 주는 석유가 나왔잖아.
음, 어, 그것도 새롭게
음,
네, 그것도
느껴지네요.
그러게요.
이게 예언서래요. 아랍 사람들은 그 알라딘을 예언서로 생각한대.
음,
어,
음, 신기하다.
그게 사막, 못 쓰는 사막에서 석유가 나온 거야.
어, 말 된다.
그러게.
못 쓰는 램프에서 지니가 나오듯이.
새로운 사실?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여기서 아라비아 사막과 알라의 신이 연결이 되는 거야.
음,
음,
밤마다 고민하고 방황하는 열사의 끝. 여기서 알라의 신이 이슬람을, 이슬람의 신 아니야?
음, 음,
그 이슬람교 처음 만들 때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고 방황을 했겠어?
음, 음, 음.
그 광야에서 기도하고 누구를 본받아, 누구 따라서? 예수님 따라서.
예수님.
그런 열사의 끝, 여기가 어디야? 사막.
사막.
나는 여기를 가고 싶다는 거야.
음,
음, 음,
가서 누구처럼 하고 싶다는 거야.
알라.
그렇지.
음.
고민하고 방황하고 내 삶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거야. 그 열렬한 고독 가운데 아무도 없는 사막 혼자, 사막 가운데서 옷자락을 나부끼고 홀로 서면, 옷자락을 나부낀다는 말은 바람에 맞선다는 뜻이야.
음, 음,
맞서니까 나부끼지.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뭐 어떤 굳센 모습? 뭐 이런, 이런 뜻이 나와야 돼, 여기서.
음.
이 바람에 맞서 있는 모습? 이런, 음, 굳센 의지?
굳센 의지?
뭐 이렇게 강한 모습?
음,
뭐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
정의나
바람이 불어도 딱 맞서고 있는 거야, 지금. 옷자락을 나부끼니까. 그렇게 하면 운명처럼 반드시 나와 대면케 될 테니. 운명처럼이란 말은 뭐냐면 필연성.
필요.
거기서 진짜 나를 보게 된, 나를, 어? 내가 나를 본다? 이렇게 말하니까 바로 뒤에 해준 거야. 나란, 나란, 뭐래? 나의 생명이라. 어, 진짜 생명. 이게 뭐야? 원시의 본연한 자태래, 그게.
음,
나와 나의 생명과 원시의 본연한 자태가 다 같은 거야.
음,
나를, 나가 뭐라고? 나의 생명이고, 나의 생명이 뭐야? 원시의 본연한 자태. 내가 원래 태어난 그 모습.
음,
음, 음,
많이 잊혀지고 가려진 내 모습.
음.
음.
이해하지?
네네.
진짜다.
어, 진짜 나. 너 어렸을 때 생각해봐.
음.
애기 때. 거실에서 엄마 아빠 앉아있고 네가 밖에서 막 뛰어다니고 춤추고 노래해봐.
음,
온 집안이 기쁨 조였지. 너 지금 그래봐. 지금 엄마 아빠 텔레비 보는데 네 앞에서 춤추고 뛰어다니고 노래하고 천도, 천도 꾸러기야.
난리나.
이게 옛날에 원래 네가 받는 본래의 네 모습,
음, 음, 음,
음,
음.
이거를 배워 찾고 싶었다는 거야.
음,
어, 세상 때문에 가려진 모습 말고
본연의 나.
음,
음, 음,
사막에서 남의 시선 하나도 의식하지 않고 그냥 온전히 내 혼자만 있을 때 나,
음,
음,
그걸 찾고 싶었다.
음,
음.
아무의 시선도 의식하지 않는. 예?
네.
무의식과 의식에 겹쳐지는 나?
그렇죠.
음,
음, 음,
그런 진짜 나.
음, 음, 음.
그거를 다시 배우지 못하면 사막 가서 차라리 나는 어느 사구에, 사구가 모래 언덕이거든?
음, 음, 네.
거기서 해안 없는 백골을 쪼이리라. 백골을 쪼이리라가 뭐냐 하면 하얀 뼈를 햇빛에 쪼이겠다야. 그 뼈만 앙상하게 남기고 죽어버리겠다는 거지.
네.
후회 없이, 회한 없이.
음, 음,
그게 얼마나 대단한 거야.
음,
그래서 진정한 나를 찾겠다는 강한 의지.
음.
진정한 나를 찾.
어, 진정한 나를 찾겠다는 강한 의지.
강한 의지.
이 시의 주제는.
음.
음. 진정한 나를 찾아 떠나보고 싶네요.
어, 그럼요.
오, 멋있으세요.
어, 그게 진짜 나를 찾아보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예요.
음, 음.
여기서.
음,
진짜 나를. 괜찮죠, 시가?
네.
네.
그러면 진정한 나를 찾겠다는 강한 의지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보면 이 시에 나타난 서정적 자의 태도.
음.
답이 이렇게 다 보이지 않을까?
그러게요. 바로 보이네요.
다 바로 보이지?
네.
하나, 둘, 셋.
삼 번.
그렇지. 이거는 뭐 틀린다고 애들이.
<laughs> 근데 애들이 풀기엔 좀 어려웠을 것 같아, 이 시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자꾸 이런 거를 틀려. 이런 거를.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난해하게 보여지는 시인데. 자, 이 시에 나. 나가 뭐야? 이거지, 이거.
진짜 나.
진짜 나.
음, 본연의 나.
어, 본연의 나.
응,
나와 기역부터 미음의 관련성을 이해한 내용이란 말이야.
응.
그리고 기역부터 미음은 여기에 기역이 뭐야?
병.
병든 나무, 리을은 영겁의 허적, 디귿은 열렬한 고독, 리을은 원시의 본연한 자태, 미음은 해안 없는 백골.
응, 응.
이거 연결하자는 얘기는 뭐냐면 이것들은 전부 다 진정한 나를 찾겠다는 강한 의지와 연결된 거지.
네.
그걸 문맥적 의미라고 해.
음, 음.
문맥적 의미.
네.
그러면 얘가 이 시 속에서 이 사람이 진정한 나를 찾기 위해서 어디를 간 거야?
사막.
사막을 왜 간 거야? 고독 속으로 들어간 거야.
응,
내가, 내가 고독 속으로 찾아 들어간 거지.
응,
그쵸.
이, 진짜 나를 찾기 위해서.
그쵸.
그걸 적절치 않은 거니까 그걸 부정하는 걸 찾으면 돼, 답을.
응,
여기서.
적절치 않은 거, 부정하는 거.
그렇지. 내가 일부러 고독 속으로 들어간 거란 말이야. 절대 고독 속으로.
응, 응.
이해하지?
네.
그거 그걸 부정한 말이 답이야.
아, 바로 있는데요? 답이? 다 왔어?
찾았어? 자송?
못 찾았는데?
어? 나는 보여.
원장님이 힌트를 주셨는데?
부정하는 거?
응.
그러니까 나는 고독으로 들어갔잖아?
응.
근데 답에는 고독을 부정했어.
아,
그게 정답인 거지.
아, 보여, 보여.
보여?
네.
자, 하나, 둘, 셋!
삼 번.
삼 번.
그렇지. 그 절대적 고독에서 벗어남으로써 되면 안 돼.
아,
나에 도달할 수 있음을 알고.
나는 고독으로 들어간
얘는 스스로 들어간 거니까.
그렇지.
거니까 벗어나면 안 되지.
벗어나면 나를 못 찾아.
예.
답이 나오네, 진짜.
그죠?
어.
그걸 벗어나면 나를 못 찾아.
음,
아,
절대적 고독에, 어,
그렇죠.
음,
것을 절대적 고독에서 벗어남으로써는 아니지.
그럼. 그렇지. 그건 아니지.
음.
아니지.
어. 이해하시죠? 무슨 얘기인지.
네.
네네.
어.
어.
그렇게 문제를 푸는 거야.
아.
음,
문제 푸는 게. 그러면 이제 일 번의 기역을 보면, 기역이 뭐냐면 병든 나무야.
음, 음.
화자가 극복해야 할 자신의 모습이라고요.
맞지?
그렇지.
음,
왜냐면 극복이라고 하는 것은 극복의 대상은 부정이야.
음,
음.
긍정을 극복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 병등남은 부정이니까 맞는 말이야.
그렇지.
음,
니은은 뭐냐 하면 영겁의 호적이란 말이야.
영겁의 호적.
어떤 것도 존재하지 못하는 극한 상황, 상태.
음,
어디야? 사막.
응.
음, 음,
그 다음에 디귿 열렬한 고독. 그렇지.
네.
음,
고독을 벗어나면 안 되지.
네.
그쵸.
리을은 원시의 본연한 자태, 생명의 본래적 모습을, 본래적으로 존재하는 모습을 가리키는 것.
응.
원시적 생명력을 지닌 존재. 오케이.
음, 음,
응.
그 다음에 헤어남는 백골, 죽음에 대한 화자의 태도.
음.
그렇지?
맞네.
생명을 회복하려는 화자의 의지.
응.
대책하는 의지. 이렇게.
아, 수능 만점 맞겠네요.
그럼요, 이렇게 풀면.
아, 굉장히, 어,
응.
근데 이거를 애들이 시를 안 읽어요.
그치.
어.
자꾸.
이렇게 해주시면 만점 맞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가르치려고, 가르쳐주고 싶은 거야.
네네네.
자, 오늘은 정말 적극적이고 열렬한 호응을 해주는 게스트님을 모시고 정말 재미있는 시간을 가졌어요.
응.
자, 이렇게 하면 누구나 다 수능에서 원하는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자, 다음에 또 만납시다. 안녕.